네, 이 시간에는 함께 성경 봉독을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1장 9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구약 408면이고요. 사무엘상 1장 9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08면입니다. 앞에 화면도 참조해 주시고요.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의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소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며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끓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아멘. 한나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서는 이스라엘의 이제 왕정기 시대를 여는 중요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이 31장이에요. 사무엘하는 24장으로 되어 있고요. 총 55장이나 되는 굉장히 큰 방대한 책이고 중요한 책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 사무엘서를 시작하는 1장 1절이 낯선 족보로 시작을 해요. 그리고 한 여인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나의 이야기입니다. 혹시 한나 하면 기억이 나는 것이 있을까요? 한나 하면 생각나는 거 있으시죠? 소원기도, 기도의 어머니. 맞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중요한 방법이 있어요. 뭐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지만 한나의 이야기만을 아는 것은 우리에게 큰 의미는 없어요. 그게 다윗이나 모세일지라도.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이 본문에 드러나 있는가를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는데 한나의 그 이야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에게 가지고 와야 돼요.
그래서 그게 내 느낌으로, 내 삶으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이고 내가 적용할 것이 무엇인가, 나의 이야기로 그걸 끌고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하거든요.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이 그러면 어떤 내용이냐면요, 한나가 통곡하며 눈물을 흘리는 괴로움이 있었던 거예요. 어떤 괴로움이 있었을까요? 한나는 본처입니다. 본처인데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첩이라고 할 수 있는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한 명도 아니고 원문에는 복수로 되어 있거든요. 최소한 그래서 2명 이상인 거예요. 자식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인데 남편 엘가나는 눈치가 없어요. 또 한나를 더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날에 한나를 이제 위해 준다고 하는 행동이 갑절의 제물을 챙겨주는 거예요. 그리고 한나가 괴로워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대에게 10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남편의 그런 갑절의 사랑이 위로가 되었을까요? 한나에게? 남편의 위로도 도움이 안 됐고 그 갑절의 사랑이 전혀 한나에게 위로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히려 브닌나를 격동시키는 일이 되었던 것이죠. 심히 격분하여 한나를 더욱 괴롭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그 괴로움 때문에 한나가 통곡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를 하는 내용인데요. 오늘 우리가 좀 기도를 좀 하려고 하거든요. 말씀을 짧게 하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깨닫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첫 번째, 한나의 슬픔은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먼저 6절을 한번 띄워주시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장 6절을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한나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신데 왜 그런 고통을 주셨을까요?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이고 오직 하나님만이 그를 채우고 해결해 줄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삶에도 그런데 이런 경우가 꽤 많을 거예요. 성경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요. 열왕기상 12장을 보면은 르호보암이 이제 나라가 두 동강이 났어요. 그래서 그 나라를 다시 회복시키려고 이제 싸우려고 가려고 합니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모아서 이스라엘 군사들과 싸우려고 가는데 그때에 스마야가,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가 나타나서 하는 말이 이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일이다. 하나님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상식적으로는 나라가 두 동강 나는 너무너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하나님께로부터 그것이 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우리에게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한나가 임신하지 못한 것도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요즘에는 그게 이제 큰 충격이 아닐 수도 있어요. 물론 힘들겠지만 그 당시하고 너무너무 차원이 다른 거예요. 당시에는 여자가 시집을 가면 당연히 자식을 낳게 되어 있습니다. 노년에 이제 봉양해 줄 아들이 꼭 필요한 거예요, 여자들에게는. 자기의 소유 재산을 가질 수가 없고 있기 때문에 자식은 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혹 아이가 없는 여자들이 있어요. 그 당시에. 그러면 사람들이 뒤에서 뭐라고 정죄하고 비방을 하냐면요. 아이고, 저 여자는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를 받았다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께로부터 끊어진 여자라고 이렇게 비방을 한다는 것입니다. 한나의 이 슬픔의 핵심은 그래서 자식이 없는 것보다도 이 문제가 너무너무 괴로웠던 거예요. 나는 정말 하나님께 저주받았나? 내가 하나님께 끊어진 여자인가? 견딜 수 없는 슬픔의 원이었던 것입니다. 아이가 없는 것은 그 다음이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한나는 자신의 전 존재를 걸고 통곡하며 기도를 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사실 저도 요즘 약간 그런 좀 고통이 있어요. 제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교회 담임목사로 취임을 하게 하셨어요. 제가 그걸 만든 배경이 아니란 말입니다. 더욱 마음이 쓰라리는 거는 지인들을 다 불러서 이렇게 취임식을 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기간이 이제 준비하는 기간부터 딱 1년 됐더라고요, 보니까. 너무 허무하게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 1년 동안 그것을 이를 위해서 바라보고 기도하고 소망하고 나아갔던 그 마음이, 이 마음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얼마나 좀 소중하고 때로는 뭐 좀 특이하기도 해요. 좋은 마음을 갖기가 썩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 갖는다는 게 당연히 내가 뭐 큰 병에 걸려도 하나님 간절히 찾을 것 같죠. 마음대로 안 돼요, 그게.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너무너무 찌들찌들로 가난해서 남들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죠. 마음같이 안 돼요, 그게. 정말 소망하면서 그렇게 준비했는데 끝나는 것이 너무 맥없이 이렇게 끝나버렸던 거예요. 아직도 뭐 100% 이해가 되는 건 아닌데요. 그런데 더 힘든 거는 뭐냐면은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저를 더 힘들게 하는 거예요. 저는 여지껏 빛을 보지 못했지만 한 가지를 붙들고 제가 살아왔어요. 이 나이 되도록. 내가 너를 반드시 사용할 것이다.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꽤 부심이 있었어요. 자부심. 또 요즘에 자부심을 부심이라고 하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 꽤 부심이 있었던 거예요, 제가. 말씀을 내가 바르게 해석하고 그런 자부심이 있었는데 사탄이 이제 그 빈틈을 타서 낙심하는 마음을 타서 이렇게 공격을 하고 비방을 하니까 별 생각이 다 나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이 부르신 게 아니야. 네가 좋아서 하려고 하는 거지. 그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제가. 먹고 사는 문제는 사실 저는 별일을 다 할 수 있어요. 전단지도 배포해봤고 설거지도 해봤고 가구 배송도 해봤고 세 식구 사는 거는 큰 문제가 아닌데 그 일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는 줄로 저는 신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애통은 오히려 복이 있다라고 했어요. 예수님도 애통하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오늘날의 문제는 뭐냐면요, 진짜 애통해야 되는데 애통해야 될 때 애통을 잃어버린 시대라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정말 전쟁과 같은 삶을 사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사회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또 요즘에는 뭐 인터넷을 통해서 지구촌 곳곳을 우리가 뉴스를 보잖아요. 끊임없이 기후재난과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또 코로나19도 우리가 겪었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는데도 우리는 무감각한 거예요.
슬픔을 잃어버린 거예요. 정말 애통해야 될 때 애통이 사라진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한나의 이 통곡하며 기도하는 이 모습을 통해서 그 말씀이 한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삶에 그것을 끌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몸이 육체가 아프신가요? 자녀들의 문제가 있는가요? 삶의 문제가 있나요? 재정적인 문제가 있나요? 교회의 부흥의 문제가 있나요? 성령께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한나와 같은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한나처럼 통곡하는 기도가 필요한 때인 것입니다. 특별히 새해를 준비하면서 더 기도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그 눈물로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한번 새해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한 가지만 더 나누고 마치겠는데요. 한나는 기도로 하나님과 마음이 통했다라는 겁니다. 마음이 통했어요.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10절, 11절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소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11절을 보시면 아들을 주시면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한나에게는 지금 뭐가 필요해요? 아들이 필요해요. 그렇게 아들이 필요한데 그 아들을 주시면 모든 슬픔이 끝나는 것인데 그렇게 통곡하며 구한 아들을 다시 드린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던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고 하나님은 한나의 슬픔을 알아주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것으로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게 응답되지 않으면 낙심하기도 하고 시험에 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통해 나를 교정하는 거예요.
아멘.
순종하는 자세를 갖는 거예요. 반드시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작업이 되지 않으면 악을 행하면서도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다고 했는데 한나가 알게 되었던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왜 한나는 아들을 다시 드린다고 했냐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해하려면 그 시대의 배경을 잠깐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본문의 배경은 어느 시대일 것 같아요? 뭐 창조시대, 족장시대, 막 그런 시대가 있지 않습니까? 본문의 배경은 어떤 시대일 것 같아요? 사사시대에서도 말기였어요. 말기. 성경에서 사사기 시대를 한마디로 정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 사사기 21장 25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 마음대로 행했다는 거예요. 사사기는 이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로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도 지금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이와 같이 되는 거예요. 성적으로 타락하고 모든 것이 아주 그냥 흑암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무엘서의 시작은 그 사사기의 말기로서 사람들이 왕이 없어서 자기 소견대로 하는 세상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적으로 가장 캄캄하고 절망적인 시대였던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한나가 통곡하고 기도했는데 네가 슬프냐? 나도 슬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슬프시고 하나님의 마음도 한나의 마음처럼 통곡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사기를 쭉 읽어보면 갈수록 그 영적인 레벨이 다운이 돼요. 사사기에 나오는 마지막 사사는 삼손인데 삼손도 굉장히 특이해요. 독특해요. 바르지가 않아요. 사사 중에. 그런데 그 이후에는 너무너무 사회가 이제 험악한 악한 사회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한 시대에 한나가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 통곡하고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한번 우리 사무엘상 1장 15절을 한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니.
지금 엘리, 당시에 제사장이었던 엘리 제사장이 한나가 입술로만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하는 말이 술 취한 줄 알았던 거예요. 네가 언제까지 술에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끓으라고 한 것입니다. 제사장이 한 사람, 한 영혼의, 한 여인의 아픔을 캐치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영적으로 무감각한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때 한나가 놀라운 말을 하는데 나는 술에 취한 것이 아니다. 무엇이라고 했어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다. 여기에서 심정을 통했다는 말은 내 마음을, 내 심령을 쏟아 놓았다는 거예요. 심정을 이렇게 통할 수 있는 사람이 혹시 있으세요? 남편에게 그렇게 통하시죠? 집에 가면은 아내하고 그렇게 심정이 통하시나요? 내 아들, 내 딸이 그렇게 내 마음이 통하시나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나의 치부와 같은 고민, 정말 말할 수 없는 슬픔, 그 아픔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굉장히 행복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친구들 중에도 그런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한나는 지금 하나님과 이렇게 심정을 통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발 저에게 아들을 주세요. 제가 정말 하나님께 저주받은 여자입니까? 하나님의 종으로 반드시 쓰신다는 것을 이제껏 믿고 살았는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네가 아들이 없어서 슬프냐? 나도 슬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한나와 하나님이 마음이 서로 통한 거예요. 물론 성경에는 그 말은 기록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 한 여자의 슬픔을 통해서 이 본문이 한나의 이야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제사장, 선지자 한 사람이 없는 시대였어요. 흑암, 영적으로 그렇게 둔감한 시대였단 말입니다. 희박한, 말씀이 희박한 시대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한 사람을 준비하시는 일에 누구를 사용하셨어요? 연약한 여인인 한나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기도하는 여자를 사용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한나를 통해서 새로운 왕정시대를 여시는 거예요. 너무도 놀라운 은혜가 아닙니까? 오늘 우리 새소망교회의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러한 축복과 이러한 은혜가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우리 가정에, 나와 내 자녀의 삶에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이제 찬양하면서 기도하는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하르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아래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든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많이 지어리 믿음으로 우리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주신 고난이 무엇입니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며 통곡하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나처럼 하나님과 심정이 통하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특별히 대가를 지불하며 내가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을 믿고 섬기게 해달라고, 나의 모든 자녀들이 예수 믿고 죄사함과 영생의 복을 얻게 해달라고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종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난을 통하여서 한나처럼 정말 심정을 통하는 정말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난이 하나님께서 비롯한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통곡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눈물로 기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한나가 정말 하나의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심정이 통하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내가 온전히 대가를 지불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믿음을 벌벌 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자들이 예수를 믿게 하여 주시고 죄사함과 영생을 보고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여러분의 아들 다윗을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원하며 하나님 그 아들의 예수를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격체로 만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하나님 은혜를 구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 새소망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